나 이거 이백만 넘을 거야. 앤 해서웨이님 그 반갑습니다. 그 자기 소개를 좀 부탁드릴까요?
어, 저는 앤 해서웨이입니다.
네.
<laughs> 반갑습니다.
아, 근데 그 이름을 앤 해서웨이로 하신 이유가 있습니까?
반갑습니다.
이유가 이유가?
닮았나요?
어, 저희 대표님께서 원하신 것 같아요. 이렇게 되기를.
아, 앤 해서웨이처럼 되기를.
네, 근데 닮았다는 거예요? 저는 안 닮았는데.
아, 주위에서도 그래요. 주위에서 대표뿐만이 아니고.
아니, 대표님만요.
아니 일단 전체적인 느낌이 그 뭐라 그럴까요? 좀 긴장을 했다고 하기도 그렇고 긴장이다기보다는
긴장은 되는데 긴장이 또 안 되는 느낌이 있네요.
그러니까 약간 그 느낌이에요. 그 참 특이하네.
아, 뭐 우리하고는 뭐 전혀 친분이 없나요? 어떻게 되나요?
친분이 재석 오빠? 그리고 하하 오빠는 예전에 많이 뵙고 준하 오빠도 많이 봤어요. <laughs>
우리랑 잘 봤다는데 아.
하하 씨는 옛날에 많이 봤지 요즘 본 사람은 없네요.
제가 이제 그 결혼하면서 아예 모든 걸
모든 걸 다 청산했구나.
아, 이게 또 뭐
아.
근데 저도 한참 많은 것을 내려놓고 좀 그런 자리를 많이 안 갔어요.
안 하는 이유가 있어요 혹시?
홀리한 생활들을 좀 하고 있습니다.
홀리한 생활이요?
아, 종교를 종교 생활하시는구나.
더블유에스지에 좀 그 지원한 동기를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어, 먼저는 육팔공 씨를 조금 많이 보고 싶었고, 어, 네, 봐야 할 일이 있어요.
저요?
나중에 할 말이 많습니다.
뭐 실수했나 보다 육팔공.
아, 왜 그래?
육팔공.
아니 뭐 이렇게 얘기하시면은 아니 내가
아, 왜 그랬어?
아, 그러니까 뭐 따질 게 있다는 거죠?
<laughs> 그리고 제가 성대결절이 좀 심하게 있었어요. 그래서 좀 노래에 대한 갈망이 있고, 근데 여기는 노래를 잘하고 뭔가 노래에 대한 뭐 그런 사람을 뽑는 게 아니라 가능성과 여러 가지를
아.
맞아, 맞아.
듣는 순간 가, 막 가슴이 뛰는 거예요.
어.
근데 계속 노래 잘하는 분들만 뽑더라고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그렇죠.
그렇지 않아요.
따지고 싶었어요.
그렇지 않아요.
아니라고, 아니라고.
잘하는 사람만 뽑아.
아 근데 이분이 화가 많네. 아니, 아니, 아니 본인이 홀리한 생활 하신다면서 이-
분명히 홀리한 생활을 하고 있다고 하지 않았어요?
네, 그래서 홀리한 생활을 하는 거예요.
아, 홀리해져서 이 정도다, 지금.
네, 맞아요. 많이 빠졌어요.
그래요.
일단 그 다른 분들도 여쭤봤는데 혹시 뭐 장기 같은 거 뭐 아니면 모창 같은 거 뭐 혹시 되는 거 있으십니까?
댄스곡을 준비한 게 또 있어요.
아, 지, 아, 그래 그래. 아 좋아요. 이게 이제 그 블라인드 오디션을 통해서 아까 그 성대결절까지 있다고 좀 얘기를 하셨는데.
그렇죠, 그렇죠. 그, 그, 그게 만약에 가수면은 굉장히 큰 고통이거든요.
그럼요. 이게 근데 어떻게 그 성대결절이 있으신데도 이렇게 또 오디션
평상시에 사실 노래를 크게 부르거나 고음을 거의 부른 적이 없어요. 왜냐면 지금도 약을 먹고 있거든요.
어.
근데 이 프로그램 때문에 병원에 다시 좀 정기적으로 나가기 시작했어요.
이야.
그리고 오늘 조금 어, 용기 내서 이제 노래도 부르고 그래서 지금 목소리가 그게 나올지도 저한테는 도전이 되는 프로인 것 같아요.
어, 아, 감안하고 듣습니다.
아니 근데 이게 목소리의 그 느낌 자체가 아까 본인이 얘기하신 그 느낌 그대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긴장은 어차피 이게 이제 뭐 오디션이고 또 해서 긴장이 되시긴 하시지만 그래도 뭔가 설레임이 또 좀 포함이 돼 있는 그런 느낌.
기분 좋은 긴장감.
예.
제가 오디션을 본 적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너무 떨려요. 근데 너무 반가운 분들이 계셔서 또 재밌어요.
맞아, 맞아.
네.
야. 자, 일단 그러면은 준비하신 노래를 바로 한번 들어볼게요. 앤 해서웨이님의 자, 노래 음악 주세요.
우와!
어, 이거 거미.
거미.
어.
벌써 넌 내가 편하니
와, 분위기 죽인다.
와, 뭐야?
웃으며 인사할 만큼 까맣게 나를 잊었니? 내 곁에 있는 사람 소개할 만큼 견디긴 너무 힘든데
와, 여자 저음 너무 좋다.
와, 목소리 이, 이런 분들이 도입부 치고 나가야 된다니까요.
자꾸만 울고 싶은데
오, 너무 좋잖아.
네 옆이 아닌 자리에 너를 보고 있는 게 왜 그게 행복한 걸까? 친구라도 될 걸 그랬어. 모두 다 잊고서 다른 사람 만나는 널 보아도 슬프지 않게 그저 바라보고 있었어. 한참 동안 네 옆에 그 사람까지도 잠시라도 더 보려고 다시 혹시라도 널 보게 되면 그때 모르는 척 해볼게. 웃어도 볼게 지금의 너처럼.
어.
차라리 잘 된 것 같아. 다시 널 또 한 번 미워할 수 있을 테니 혹시 아직 너도 나처럼 편해지지 못하고 아파만 하는 거니?
목소리에 감동이 있네.
애써 너도 참는 거니? 혹시 네가 다시 돌아올까봐 나의 곁은 아직 그대로 비워져 있어 너의 자리라서.
아우, 야,
음.
진짜 떨리네요.
아, 야, 나는 근데 감성이 너무 좋은데 제가 성대 결절을 한번 걸린 적이 있었어요.
어, 이게 아니 감성이 <laughs> 너무 아
근데 내가 냈던 음이 안 나와. 그러면 사람이 미쳐요.
그러니까요.
연습을 엄청나게 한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이건 엄, 엄, 엘레나 말대로 제가 느끼기에도 엄청난 노력으로 만들어낸 거예요.
맞아, 맞아.
지금 땀이 엄청 나요.
맞아. 지금 이제
그
근데 삐소리가 안 나서 행복해요. <laughs>
맞아, 맞아.
성대결절은 이게 사실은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이거는 이제 막 일 년, 이 년 동안 관리를 해서 만들어내야 되거든요.
음.
근데 저는 아까도 얘기 드렸습니다만 이분의 저음이 굉장히 매력적이고 이분이 지금 또 이렇게 서서히 본인이 뭐 치료도 받으시면서 한동안 안 했던 노래를 하시다 보면 아 뭔가 또 이런 게 좀 나오지 않을까라는 아 이게
아, 맞아.
엄청 노력팔아서 뽑아주시면 제가 일주일, 이주일만 만들어낸 거니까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렇죠.
떨어지고 붙고를 떠나서 나는 꼭 목소리를 되찾았으면 좋겠어요.
네, 많이 좋아지고 있어요.
목소리가 너무 매력적이야.
그때 선택을 잘했다. 한 번 더 들어본 게 정말 잘했다.
노래를 한 곡 더 준비하실 거고 일 절만 한 번 더 들어봐도 됩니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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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그거는 춤이라서 전곡을 들으셔야 되는데.
아, 다른 장르 완전.
아 그래? 아 그러면 전곡을 한번 들어볼게요.
네, 그거는 춤
오!
어우.
위주로 그냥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좋아요. 아, When We Disco.
제이와이피.
마법 같았지 when we disco, when we disco.
잘하는 노래야. 잘 들어가.
잘 들어가. <laughs>
그래서 잊지를 못해 아직도. 너무 그리워 when we disco, when we disco. 너도 기억하고 있는지 지금도. 춤을 추는 우리를 다 바라보았지. 난 이 비 알 티 움직임 하나하나 전율을 일으켰지.
이분 귀여우시네.
너 그걸 잊을 수 있는지 나처럼 잊지 못하는지. 아름다웠던 절에 우리 Do you remember baby?
이분은 댄스를 해본 분이에요.
너무 그리워 when we disco, when we disco.
디스코! 빨리 디스코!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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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너도 기억하고 있는지 지금도.
지린 건 하늘이 아니라 서로의 마음이었었지. 기억하니? Do you remember?
어, 이분도 흥이 좀 올라오시네.
인생이었었지. Do you, do you remember, baby? Do you remember, baby? 마법 같았지 when we disco, when we disco.
어이, 어이.
그래서 잊지 아직도
어이, 강철 부대찌개!
그 디스코, when we
강철 부대찌개! 으쌰!
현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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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무야.
너무 신난다. 너무 신나. 너무 신나. 너무 신났어. 너무 좋아.
네, 감사합니다. 같이 들어주셔서.
자, 수고하셨습니다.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우, 잘한다, 잘한다.
아, 이분은 뭔가 끌어내면 다 하는 분이네.
어.
어?
아니, 그 아까 순간적으로 흥이 오르니까.
어.
치료된 거 아니에요, 지금?
그거 연습해야 돼.
아니, 근데 지금 우리 때문에 치료된 거
연습하면 돼.
치료됐어.
아니야? 아까 고음 터지던데?
고음이 장난 아니던데?
치료가 된 것 같아요.
아니, 우리가 명이네. 우리가 명이야.
고음이 안 될 줄 알았는데 아까 중간에 터져서 내가 깜짝 놀랐어요. 자, 저는 정했습니다.
우리도 정했어요.
나도 정했어요.
정했어요. 자, 콴무진, 시소.
됐어, 됐어, 됐어.
에?
자, 저희들도 결정을 합니다. 자, 보겠습니다. 하나,
자,
하나, 둘, 셋! 합격! 합격!
어.
와, 야, 와!
그래도 할게.
아, 우리 합격.
어, 어, 신났어, 신났어.
야.
자, 앤 해서웨이 목 터졌네요.
어.
자, 다음 라운드에 뵙겠습니다. 그냥 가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푹 주무세요.
야.
목 관리 잘하세요.